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6품종은 명명품이고요. 그리고 3품종은 무명입니다. 또한 산채품 생강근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합종투 송정입니다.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잎장수 총 8장입니다. 2번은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작상태 건강하고 좋습니다. 3번은 사피반 미리내입니다. 미리내는 세력을 받으면 사피문이 정말 화려합니다. 각종 전시에서 큰 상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사피반 중에서도 상위권에 드는 품종입니다. 4번은 무명 입변 산반입니다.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고요. 엽성 빳빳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작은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건강하니 좋습니다. 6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잎장마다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변도 좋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되네요. 7번은 무명 수채 색설입니다. 하영도 좋고요. 색설화가 수채 색설화가 아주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좋네요. 그리고 8번은 태백소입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은 소심인데요. 대룬의 꽃입니다. 하영도 아주 좋습니다. 현재 신화 두 촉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두 촉이 송촉이 되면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9번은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현재 꽃 이경이 있습니다. 꽃 이경 잘 개화시켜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산채품 생강근입니다. 서반과 그리고 산반인데요. 산반이 4분이고요. 그리고 서반이 3분입니다. 산반 무늬도 잘 발현이 되었고요. 서반 무늬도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산채품이라 어떻게 발전할지 모릅니다. 배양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1번부터 치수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색감 좋고요. 그리고 잎장수 총 8장입니다. 엽성 깔끔하고요. 어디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정말 좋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치수는 7.5에 0.7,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송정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또한 뿌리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엽성 색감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 좋고요. 전진 한쪽에 잎장수 8장입니다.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중합중투 송정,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1호라입니다. 1호라는 도화소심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이고요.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전진 한 촉인데요. 뿌리 가닥수 총 6가닥입니다. 치수는 7에 0.5, 금액은 4만원입니다. 도화소심 1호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도화소심 1호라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총 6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미리내입니다. 미리내는 사피반이고요. 사피반 중에서도 상위권에 드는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건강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14.5에 0.7, 금액은 23만원입니다. 사피반 미리내는 세력을 받으면 정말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고요. 그리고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도 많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서 세력 잘 받게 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미리내 뿌리입니다. 뿌리 총 5가닥이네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미리내는 사피반 중에서도 상위권에 드는 사피반입니다. 세력을 받으면 아주 예쁘게 사피무늬 나오는 품종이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엽성 빳빳하니 힘이 있고요. 그리고 진청의 엽성입니다. 무엇보다 산반무늬 아주 좋습니다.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힘이 있습니다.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네요. 그리고 변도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1에 0.85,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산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이 건강하네요. 또한 한 잎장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전진이 두 촉이네요. 엽성 아주 좋고요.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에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 빳빳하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변 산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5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현재 작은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고요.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중에서 양쪽으로 전진 두 촉이고요. 치수는 11에 0.85, 금액은 14만원입니다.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양쪽으로 전진이 두 촉입니다.
엽성 방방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주홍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6번은 무명 입변 서반입니다. 잎장마다 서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변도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되네요. 두 촉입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마 양쪽으로 하나씩 두 개 있습니다. 치수는 10에 0.75, 금액은 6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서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자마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빳빳하고요. 전체적으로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되고요. 엽성 좋네요. 여러 촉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멋지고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7번은 무명 수채 색설입니다. 하형도 좋고요. 수채 색설화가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괜찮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총 3촉입니다. 치수는 11에 0.65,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수채 색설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수채 색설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깔끔하고 좋네요. 엽성 또한 진녹의 엽성입니다. 엽성 괜찮습니다. 수채 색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수채 색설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8번은 태백소입니다. 태백소는 하형이 아주 큰 소심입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현재 작은 아주 좋습니다.
엽성 깔끔하고요. 총 3촉입니다. 또한 신화가 양쪽으로 현재 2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포트 위로 올라왔네요. 신화 2촉 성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9에 1.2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고요. 금액은 8만원입니다. 화형이 아주 좋은 대룬의 소심 태백소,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태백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지고요. 전체적으로 벌브들 실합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양쪽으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네요. 목대 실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 두 촉 성촉이 되면 초세는 더욱더 어우러질 것 같고요. 예쁠 것 같습니다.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네요. 대륜의 꽃으로 유명한 태백소 대륜의 소심입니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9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입니다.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5촉입니다. 또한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치수는 25에 0.9, 금액은 6만원입니다. 원판 소심 송옥 입실하여 꽃 이경 잘 개화시켜 보십시오. 원판 소심 송옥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깨끗하고 좋네요. 그리고 현재 꽃이 이경 튼실하게 있습니다. 아주 예쁘네요. 엽성 좋고요. 꽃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꽃 이경 개화 잘 시켜 보십시오. 원판소심 송옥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산채품 생강근 서반과 산반입니다. 산반은 3분, 4분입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끌고 놓은 듯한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세 분은 서반입니다. 서반문이 전체적으로 화려하네요. 그리고 옆에 점들이 있지만 산채품이라 그런 것 같고요. 치수는 서반은 16에 0.8 정도 되고요. 그리고 산반은 12에 0.7 정도 됩니다. 산채품 생강근 산반과 서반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산채품이라 어떻게 발전할지 모릅니다. 입실하여 발전시켜 보십시오. 산채 생강근 뿌리입니다. 현재 산반은 3분입니다. 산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세 분 모두 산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긁어 놓은 듯한 산반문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들 좋고요. 그리고 또한 내부는 서반입니다. 한쪽씩 내분이고요. 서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산채 생강근 입실하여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10월 2일 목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